오늘은 성경통독 209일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고 삶의 어두운 길을 환히 비춰주시는 등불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겸손히 듣고 순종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209일째 말씀을 따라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으로 위로받고 교훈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주의 뜻을 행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31장부터 33장까지 말씀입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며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듦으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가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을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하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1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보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복이 있으리라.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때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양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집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 데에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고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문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눈은 왕을 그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내 마음은 두려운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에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곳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엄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용하지 못하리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네 돛대 줄이 풀렸으니 돛대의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고 돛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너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31장부터 33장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먼저 이사야서 31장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군사력과 병거를 의지하는 유다를 책망하십니다. 애굽은 사람이요 말뿐이지만 하나님은 영이시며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자를 보호하는 사자처럼 날개 아래 병든 새끼를 감싸듯 시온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촉구하시며 결국 우상들이 버려질 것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위기 속에서 무엇을 가장 먼저 의지하는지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람이나 수단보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신앙의 우선순위를 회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도 하시지만 끝까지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돌아가는 길, 회개의 길을 항상 열어두시는 분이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사야서 32장입니다. 장차 의로운 왕이 통치할 날이 오며 그의 통치 아래 정의와 공의가 회복될 것임을 선포하십니다. 그날에는 사람들의 눈이 밝아지고 어리석은 자와 악한 자가 분별되어 드러나며 진정한 분별력과 공동체의 질서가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는 방심과 안일함 속에서 사는 여인들을 책망하면서 열매 맺지 못하는 땅과 황폐함에 대한 경고가 주어집니다. 하지만 성령이 위에서 부어지면 광야가 기름진 밭이 되고 평강과 안식이 넘치는 회복이 이루어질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 땅의 진정한 회복과 평화는 정치나 제도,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때 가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 정의, 평화를 사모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또 스스로 영적으로 안일한 태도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있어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사야서 33장입니다. 유다를 괴롭히던 약탈자들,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고가 됩니다. 동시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들에게 은혜와 구원, 안정이 약속되는데요. 하나님은 정의롭지 못한 자들을 벌하시며 정직하고 거룩하게 행하는 자들만이 주의 임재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후에는 시온이 평온한 처소가 되고 주께서 우리의 왕이자 구원자이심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병든 자도 죄 있는 자도 결국엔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을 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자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악한 세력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정의롭고 정직하게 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통치 아래에 진정한 평화와 회복이 주어질 것입니다.
지금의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공의와 자비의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위기와 유혹이 닥칠 때 애굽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광야 같은 심령이 기름지고 평화로운 밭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일함과 외식에서 깨어나 정의와 진실함으로 살아가며 주의 통치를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지금은 혼란과 위기의 시대일지라도 주께서 다스리시는 시온의 평강을 우리에게 이루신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주님 붙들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